어, 오늘은 어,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어, 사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아, 루터가 만난 하나님 체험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아, 시대마다 쓰실 하나님의 그릇들을 예비하시는데 루터는 시대의 전환을 이룬 사람입니다. 아, 중세 로마 카톨릭의 그 영광의 신학에서 십자가의 신학, 일명 나그네의 신학의 전환으로 그리스도는 전생에 걸쳐서 유혹을 받은, 다시 말한다고 하면 십자가의 신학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터의 하나님 체험은 책상머리에서 얻은 그러한 신학이 아니라 수도원의 벽을 맞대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은혜로운 하나님을 전치할 수 있는가, 다시 말해서 치열한 어떤 영적인 전투 속에서 얻은 이 감추어진 하나님으로서 이것을 아래로부터의 신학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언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능력을 행했다고 해서 천년왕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떤 겉에 보이는 외형이 아닙니다. 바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즉 본질적으로 그리스도와의 절대적인 어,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대일로서 예수님 앞에 이렇게 단독자인 외톨이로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길은 주님과 나만이 함께 걸어가는 아주 비좁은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나 또 루터 당시의 이 카톨릭 교회에서는 바로 이 본질을 잃어버렸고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알고 전하는 이 십자가의 신학에서 이탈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 다시 말한다면 십자가 없는 영광만을 찾는 그러한 것을 전했는데 이것을 소위 영광의 신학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백조를 보내셔서 시대의 전환을 이뤘는데 그것이 바로 루터이며 진리를 회복시킨 것입니다.
즉 항상 기독교의 역사에 있어서는 이 진리에서 벗어나서 내 집이 무너져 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시대를 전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진리를 회복하고 그래서 교회를 바로 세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루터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 양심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다른 것은 다 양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진리에 대해서는 이렇게 목숨을 걸고 저는 진리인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우소서, 이렇게 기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루터는 이렇게 근본으로 돌아가서 오직 진리이신 그리스도만을 붙잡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 개념, 다시 말하면 신관을 새로이 건설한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신앙의 근본을 찾았고 진리의 샘을 터뜨려 놓음으로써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가는 길을 개척을 하였는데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원리인 본질로 돌아가서 그야말로 어, 유일한 복음인 그 진리를 회복시킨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다른 복음에 안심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거기서 나오지 않는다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거나 심지어는 구원이 없을 수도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이들은 그냥 겉의 모습이나 외형이나 교회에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엄숙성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른 반석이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 위에 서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가 수도원벽을 맞대고 찾아 구하던, 구어, 구하던 하나님은 진노와 징벌로서 추구해 오시는 하나님으로서 그래서 이 영적인 내적 투쟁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내 죄 때문에 공포에 사로잡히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을까? 다시 말하면 은혜스러운 하나님을 전치할 수 있을까? 이 전치는 씨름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떠한 내가 얻을 수 있는가를 그것을 계속해서 이렇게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밤낮으로 이런 영적 전투를 벌였는데 특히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오는 전투는 이거 야간 전투력에서 더 치열한 어떤 전투를 벌였던 것입니다. 다시 말한다고 하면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바른 복음, 다시 말한다고 하면은 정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진정한 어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가를 가지고 이렇게 씨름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그 유명한 책인 노예의지론에 보면 이렇게 에라스무스의 그 인문주의 사상인 이렇게 자유의지론을 이렇게 이제 반박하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에라스무스가 이야기한 이 자유의지론은 이렇게 복음주의의 핵심인 은총만으로, 즉 성서적 은총신앙을 근본적으로 흔들어 놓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화두라고 하는 주제를 아주 정확히 꺼내놨는데 이게 그야말로 자유의지론과 노예의지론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루터는 하나님의 오직 말씀의 위력만을 의지하고 이렇게 그야말로 에라스무스의 자유의지론에 대하여 반박하는 이러한 글을 쓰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노예의지론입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진리와 비진리의 싸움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철저한 복음에 대한 확신과 복음의 기조를 이렇게 노예의지론에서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믿음에서 나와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가 이 복음에 계시되어 있는데, 그러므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생명을 얻고 살아갈 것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그 한 줄기의 빛이 찬란하게 비추어서, 아, 그렇구나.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다는 것을 알고 그야말로 정말 놀라운 어떤 새로운 광명의 세계가 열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루터계에 있어 교리, 즉 진리는 이 그리스도교가 서고 넘어지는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왜 로마 교회가 적그리스도인가? 이것은 진리에 대한 문제이죠. 예. 어떤 의식이나 이런 어떤 문제가 아니라 바로 로마 교회가 그릇된 것을 가리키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타락한 인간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부정하고 노예의지를 쳐드는 것이 복음주의의 모퉁이 돌이며 계시 이해의 요점으로 루터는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사소한 것, 지엽적인 것은 나를 번거롭게 하지 않았지만은 이 본질적인 것, 오직 하나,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히 바르게 가르치느냐 않느냐 하는 것이 바로 나의 사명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은 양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리스도의 진리의 이 정체는 양보할 수 없는 것으로서 바로 은총이 전부요 성서에 계시된 진리는 이성이 납득하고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야말로 참인 것이고 하나님은 인간에 대해서는 필연의 근원이심을 노예의지론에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의 하나님이 극치를 이루는 것이 바로 뭐냐고 하면 제가 제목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감추이신 하나님입니다. 어떤 하나님? 바로 하나님은 감추이신 하나님이다. 그래서 그의 하나님의 이해의 중추를 이루는 것은 이렇게 죄에 대해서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으로 아주 심한 고통에 쌓여 들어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은 침묵, 곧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부정의 길을 통하여 알려진다고 하였습니다. 곤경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며 고통스러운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계시되는 것을 그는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체험한 내용의 하나님 체험을 바로 감추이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사야서에도 나와 있고 또 나아가서 이미 또 예, 어떤 신비주의 어떤 영성가들이 또 이것을 그 이야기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확실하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한 것이 바로 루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그 성서를 재발견하고 여러 그 성서에 대한 강해를 썼는데 시편이나 로마서 강해와 노예의지론 그리고 독일 신학의 신간과도 이건 다 하나로 일치가 되는 거예요. 바로 뭐죠? 감추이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추이신 하나님은 인간의 이성적 지혜로는 인식될 수 없는 아주 불합리하고 역설적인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은 그야말로 세상 사람이나 심지어는 복음이 열리지 않은 사람에게는 이것은 걸림돌이고 어리석은 것이며, 그래서 혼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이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일은 영적인 사람과 교통하는 것이고 영의 사람만이 이걸 알아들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유의지는 이건 하나님에게만 적용될 수 있는 개념으로서 이 하나님의 절대 자유의지는 다른 의지에 종속하지 않고 자기 자신 스스로 결정되며 본래적인 의미로 존재하는 유일한 자유로운 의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의지는 이렇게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의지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하나님은 죄인에게서는 이렇게 찾아 알아낼 수 없고 인식할 수 없는 의지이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타락한 이후에는 인간은 어떤 것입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아 알아낼 수도 없고 인식할 수도 없는 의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추이신 하나님이라는 말이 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변 영원하신 무오한 의지에 의하여 일하시며, 여기서 의지이신 하나님은 예정의 하나님과도 통한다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선택과 우리의 운명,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로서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부르시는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오직 하나님의 긍휼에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속한 것이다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어, 일하시고 행동하시는가 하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기이한 행동, 그분은 그 행동을 하시고 그분의 매우 색다른 일, 바로 그분은 그 일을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분의 고유한 일을 추진하시기 위해서는 전혀 이질적인 기이하고 색다른 일을 하심으로 그의 고유한 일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성이나 상식적으로 볼 때는 이거 걸림돌이고 어리석은 것이며 인식할 수도 없고 불합리하고 역설적인 것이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더욱더 파괴하실 때 그만큼 더 구원을 하십니다. 그래서 감추이지, 감추이신 하나님은 이렇게 감추이신 의지로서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은 뭐 따지고 이해하고 아는 것이 아니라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믿음의 대상인 겁니다. 믿어야 하는 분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시각과 감각과 체험과 이성에 전혀 관계없이 더 깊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우린 어떻다? 오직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한다고 하면은 어떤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으로 믿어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예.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먼저 죽이시고서 살리시며 무덤에 먼저 내려보내셨다가 다시 부활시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얘기들을 여러 군데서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특히 어떻게 보면 제일 먼저 최초에 쓰여진 책이 욥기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욥기를 보면 이 세 친구와 또 그래도 지혜롭다고 하는 엘리후와 이렇게 인간이 지혜를 총동원해서 인간의 모든 견해, 견해와 지식과 지혜와 도덕을 동원을 해서 그 욥이 당하는 이 고난에 대해서 아주 지리할 정도로 이렇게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서로 논쟁을 벌였었지만 답을 찾았습니까? 못 찾았습니까? 답을 얻지 못했죠. 그리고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욥에게 그러죠. 무지한 말로 내 의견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지를 어둡게 하는 이자가 누구란 말이냐. 당장 산의 대장부처럼 허리에 띠를 동여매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한번 대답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시면서 내가 다시 말하면 천지창조를 할 때, 우주를 만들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그리고 그 동물 베헤못과 그 리워야단의 그 강한 힘을 내가 정말 마음 알 수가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야말로 이 천지를 그 창조했을 때 너는 이 땅에 있지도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며 주님의 목적, 즉 주님의 자유의지인 뜻은 어떤 방해도 바, 아, 방해받을 수 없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이렇게 고백하죠. 제가 깨닫지도 못하면서 놀라운 일들을 알지도 못하는 일들을 말하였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죠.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계시한 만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알게 하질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그야말로 감히 예, 만들어진 그릇이 그 만든 어떤 옹기장인 하나님께 따지고 힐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지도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말고 우리는 오직 무지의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오직 그분은 믿음의 대상인 것입니다. 믿고 사랑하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하느냐? 정말 믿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이 여호와를 불론하고 정말로 사랑과 정의와 자비가 풍성하신 분임을 믿는 거예요. 그, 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러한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믿으면 되는 겁니다. 예. 하나님은 이와 같이 그분의 영원한 자비와 긍휼을 이렇게 영원한 노 속에 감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루터가 만난 그 하나님은 자기의 죄 때문에 막 그 벌벌 떨고 이렇게 정말로 하나님의 진노와 어? 이렇게 그야말로 공포 속에 있었는데 이렇게 죄에 대해서 무섭게 추궁해 들어오는 하나님의 의 앞에 바로 뭐냐? 그 겉에 보이는 것은 감추어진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알고 만나고 나서 하나님이야말로 은혜롭고 자비롭고 정의롭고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서 하나님을 만나고 과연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렇죠. 겉이 아니죠. 그 감추어진 부분에서 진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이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 말도 안 되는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은총과 자비와 긍휼과 사랑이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네. 근데 이것이 많은 어떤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벌이고 나서 결론적으로 하나님 체험을 한 다음에 아, 이렇게 진노 속에 그 배후에 감추어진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이 알게 됐다고 하는 그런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가 고통의 시련과 죽음의 공포 속에 감추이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이렇게 거기서 이렇게 세워진 그야말로 하나님의 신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전 세계와 중세가 대항을 했어도 그를 넘어뜨리지 못했고 그래서 마귀가 기와장처럼 많아도 진리는 살아서 영원하다고 한 것입니다.
그냥 책상머리에서 머리로 이해하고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러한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거쳐서 얻은 그런 확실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목숨을 내걸고 이렇게 진리를 수호했고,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렇게 루터를 이렇게, 이렇게 회유하거나 넘어뜨릴 수가 없었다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욥이, 예, 욥기 십삼 장 십오 절에서 그러죠. 그분께서 나를 죽이실 터라. 나는 아무 소망이 없더라도 뭐한다? 나는 그분을 신뢰할 것이요 믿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욥이나 바울이나 루터가 체험한 그러한 하나님으로서 겉으로 볼 때는 진노와 벌과 멸망과 지옥과 죽이심과 저주와 파탄의 고민과 고통의 시련과 죽음의 공포, 이 모든 것이 있을지라도 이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건 지나가는 것이고 또 겉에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 배후에는 어떤 것이냐? 정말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어떤 하나님이냐? 그런 자비하고 사랑의 하나님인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시간 이후로부터 어떤 천재개벽이 일어난다고 해도 그야말로 조건 없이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하나님입니까? 그 하나님은 감추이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최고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예. 이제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고, 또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조건 가지고 이해돼서 믿고 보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고 이해되지 않고 불합리해도 말도 안 돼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도대체 뭐를 믿습니까? 하나님 말고 누굴 믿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 아니다, 분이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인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심각한 양심의 지옥과 같은 고통을 체험케 하는 것은 분명히 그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 이렇게 죄인임을 알게 해서 나에게는 조금도 소망이 없고 이제 유죄 판결받고 지옥 가야 할 존재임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로 빛을 비춰 주셔가지고 사람은 자신이 누구이며 자신이 전혀 누추하고 악한 존재로 볼 때 그는 이제 깊은 겸손에 자기 자신을 멸시하는 데 이르게 되고, 이렇게 자기는 자기가 사는 이 지구가 전혀 자기를 받들 만한 그러한 자격을 가진 자가 못된 자고, 못된다고 생각하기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해서 그는 하늘 위와 하늘 아래의 모든 피조물이 자기에게 반기를 들고 자기를 복수하며 심히 괴롭히고 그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하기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으로는 또한 충분치 못하고 자기는 영원히 잃어지고 징벌받고 지옥에서 악마의 발판이 되어야 한다고까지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 정말 구제불능한 죄인에 대한 참된 회개인 것입니다. 이 정도가 진정한 회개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왜 이렇게 심각한 양심의 지옥과 같은 고통을 체험하게 되는 것일까요? 지금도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체험을 하고 지옥에 내려가고 나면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천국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그 역설적이고 불합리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지옥에 들어오는 자는 지옥의 때가 지난 후에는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십자가 다음에 부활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예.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옥에 내려간 자는 더 이상 이제는 자기에 대한 소망이 없습니다. 그렇죠? 자기는 당연히 지옥 가야 할 존재인 거죠. 그래서 자기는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영원한 선밖에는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를 기대하는 것은 아직도 자기가 무슨 소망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거예요. 완전히 자기에게 절망해서 지옥에 떨어진 자는 더 이상 자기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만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것은 하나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는데 그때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참 그 하나님 체험이 이게 정말 체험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힌 하나님을 체험을 할 때 이런 놀라운 일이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이 여러분에게 체험이 되시길 바랍니다. 맛보아한다는 것이 이거예요. 하나님이 이해하는 게 아닙니다. 맛보아하는데 이게 바로 체험을 통하여 실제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말씀들이요, 수없이 반복이 되면서 훈련을 통해서 이렇게 명확하게 믿어지는 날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복이라고 한 거예요. 믿어지는 것이. 하나님 아닌 모든 것이 무가 되고 초월해서 하나님만을 믿는 것. 그렇다면 세상에 만 가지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뭐 음부에 떨어지고 지옥에 간다 할지라도 그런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어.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요? 그것을 초월해서 오직 자유와 기쁨과 평강과 천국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게 믿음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강하게 담대하게 생각하면 그까짓 것 그야 생사도 이기고 죽음을 초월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 아닌 세상에 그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늘이 무너지고 천지개벽하고 지옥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왜냐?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것을 뛰어넘은 것입니다. 땅의 것을 뛰어넘은 하늘의 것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을 믿는 곳에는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지옥에 있어도 천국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진실로 그야말로 은혜와 자비하신 하나님인 거예요. 이건 만고불변의 진리인 것입니다. 어떠한 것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떻다? 영원히 은혜와 자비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렇게 믿음에는, 다시 말하면 신앙에는 아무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복된 것임을 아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